네, 안녕하세요. 윙즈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스페셜 솔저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제가 몇 달까, 몇 달 전까지 아무것도 하고 있질 않아서, 하지를 않아서 많은 게 추가됐더라고요. 지금 라운드전, 도둑잡기, 생존전, 일 대일 이런 것도 나오고 깃발전이 좀 맵도 많아졌더라고. 하나가 더 생겼더라고요. 와, 저 진짜 너무 충격 먹었어요. 아, 어쨌든 오늘은 한번 이 총과 캐릭터를 가지고 일 대일을 다섯 판 돌려보겠습니다. 엄윤재 짱님과 붙게 되네요. 아, 그리고 여기 원래 점수판에 자기 팀 그건 안 적혀 있었는데 이렇게 화살표로 제가 파랑팀이란 걸 알려주고 있어요. 아! 자, 두 번째 판 돌리죠. 와, 조용하니까 좋네요. 오, 이거 위험하다, 이거 위험하다, 위험하다, 위험하다. 세 번째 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박을 한번 해보죠. 다이아 하나나 썼는데 이겨야겠죠? 와! 아! 아, 다이아 썼는데. 다시 한 판 하죠. 다이아 낭비인 것 같아요. 아, 졌다. 대위를 만났습니다. 오! 아! 하! 마지막 판, 다섯째 판 돌려보죠. 별이 되고 싶다님. 이게 마지막 판 맞죠? 오. 아, 아씨. 아!
다섯 판 다 졌네요. 그럼 이걸로 스솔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